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이캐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더 좋은 영상과 좋은 자료를 찾아뵐 수 있는 그런 기분 좋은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오늘 살펴볼 내용들 부지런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도 일부 반등을 하고 있고 다시 일부 조정이 나오고 있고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코인들도 지금 변동성이 커졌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지금 팔아야 되나 더 가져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코인들 코인명, 비중, 평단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시라고 전략 잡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까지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애매하게 대응하지 마시고 시장 방향성에 따라서 올바른 그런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떠오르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이캐시 같은 경우에 일부 반등 이후 다시 눌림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얘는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얘가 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는 잠시 후에 좀 더 설명드리도록 하고, 제가 이거 얼마 전에 추천드렸죠. 제목 보세요. 23년 하반기 이캐시 대장인 이유 폭발전 보세요라고 제가 이캐시 정확하게 추천을 드렸었어요. 자, 그래서 이 당시 얼마예요? 0.0262 구간. 여기서 제가 하반기 대장이니까 폭발전에 보셔라 제가 말씀드렸죠. 쌍바닥 나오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추천드렸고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반등했죠. 제가 이 쌍바닥 구간 여기서 타점 잡아드렸고 지금 반등 나오고 일부 조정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 쌍바닥이 잡혔기 때문에 얘는 여기까지 내릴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여기서 타점 받아가신 분들은 그냥 계속 가져가시면 돼요. 그리고 신규로 눌림목 타점 나오는 구간은 다시 한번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놓치신 분들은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 바닥 나오고 반등, 눌림 나오고 반등, 그리고 2024년도 비트코인 반감기와 지금 준비되어 있는 호재까지 같이 터지면 이 캐시는 못 잡습니다. 이 가격 구간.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관심 가져보시고 이거 대응하면서 우리 뭘 하면 돼요? 단기 트레이딩, 단기로 먹을 코인 많아요. 심지어 지금 일부 눌리면서 밑에서 쓸어 담을 코인은 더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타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제 업비트 계좌 일부인데 제가 이렇게 매달 크게 크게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이유가 뭐겠어요? 제가 트레이딩으로 돈을 좀 벌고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제가 매수할 때, 제가 매도할 때 타이밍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어려운 일 아니니까 나도 좀 공유 받아보고 싶다 또는 나도 물리지 않고 단기로 수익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아침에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려요. 목표 수익률까지 다 말씀을 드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 사유까지 브리핑 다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6월 1일 날, 이날이죠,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 기준선 돌파전 마지막 눌림목, 이 기준선 돌파전의 마지막 눌림목이기 때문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2분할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건 여기까지 상단이 열려있고 여기 돌파 나오면 overshooting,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1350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1차로 이 구간에 매도 걸어두시고 2차는 여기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하시고 매수책을 대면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자, 그래서 각각 250만원씩 분할 매도를 했죠. 이렇게 250만원씩. 자, 그러면 이때 250만원어치는 55% 수익 챙겨갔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140만원 정도 가까이 수익 챙겨가셨을 거고, 나머지 250만원은 107% 수익 챙겨가셨을 거니까 대략적으로 한 250만원 이상 수익을 보셨겠죠. 그럼 이분은 단 며칠 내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타이밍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고 수익 인증까지 다 남겨주셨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챙겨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하고 서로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얘가 비트코인이랑 연관이 되어 있는 건 다 아실 거예요. 비트코인 캐시로 비트코인이 포크돼서 나왔고, 이 비트코인 캐시에서 이캐시와 비트코인 SV가 파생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가면 얘네들 다 간다. 근데 시가총액이 작고 가볍기 때문에 더 탄력적인 움직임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됐어요? 비트코인 캐시 계급등했죠. 계급등. 자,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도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위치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다음 기사 보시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2년 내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 자금이 시장에 유입될 가능성이 생기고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기관 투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래소 EDX 마켓이 출시를 했고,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 등이 호재로 작용을 했고, 이 호재들이 왜 중요해요? 바로 기관, 이 기관들의 자금 유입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고 시장에 큰 호재로 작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관 자금 유입되면 어디로 들어가겠어요? 당연히 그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가겠죠. 얘가 시장이자 얘가 대장이고 얘가 생태계인데 기관들의 자금은 비트코인으로 유입이 될 것이고 비트 상승된다. 비트 상승되면 뭐예요?
비트코인 캐시 당연히 따라 올라가고 얘 가면 비트코인 SV, 이캐시 당연히 갈 수밖에 없겠죠. 여기서 다 포크돼서 나온 코인들이기 때문에 얘 상승은 이 모두의 상승이다라는 거. 거기에다가 이캐시는 지금 중국이라고 하는 호재까지 있어요. 중국 코인이고 지금 중국, 홍콩이 암호화폐 시장을 개방하면서 이 중국 홍콩발 호재까지 더해지기 때문에 이캐시 출발하고 나면 못 잡는 거예요. 왜냐? 준비되어 있는 호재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잘 담아 놓으면 우리는 언제까지 가져가면 돼요? 2024, 25 비트코인 반감기 시장 정점 찍을 때까지 그냥 가져가면 돼요. 아무것도 할 필요 없어요. 알아서 올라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이캐시 당연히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이밍 다 잡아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거 대응하면서 우리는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제가 매수할 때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면 진입했다라고 한마디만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사셨는지 안 사셨는지 저 그거 확인해야 되니까 진입했다 한마디만 올려주시고 제가 이렇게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리면 매도하시면 돼요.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올려주시면 너무 좋다라는 거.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일정 하나 살피고 마무리할게요. 자, 6월 30일입니다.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저녁 9시 30분에 PCE 발표했어요. PCE 개인 소비 지출, 연준에서 가장 선호하는 인플레이션 지표죠. 지금 올해 추가 금리 인상 뭐 두 차례 한다, 뭐 금리 인하 어렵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인플레이션 지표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연준의 금리 인상 스탠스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 이거 엄청 중요하다. 자, 그래서 이날 저희 이거 특집으로 진행할 거예요. 시장 방향성 잡아드릴 거고 이때 담을 수 있는 코인들 베팅 세게 들어갈 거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세요. 이날 입장하려고 하시면은 죄송하지만 차질이 좀 생길 수 있어요. 입장 신청이 많을 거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미리 입장하셔서 함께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캐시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